교육개발지원센터 연구원 이인영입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할 특강 제목은, 주제는 그 여러분들 잘 미리 알고 오셨겠지만 성공 취업을 위한 자기소개서 작성법입니다. 사실 저는 그 교육개발지원센터에 글쓰기 교실이라고 하는 파트가 있다는 거 아시는 분 계세요? 일 학년 때 많이 오시지 않으셨나요? 모르시는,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저는 글쓰기 교실에서 연구원으로 재직 중인데요. 그, 저희가 그 주로 하는 일은 학생들의 학술적 글쓰기를 컨설팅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쉽게 표현하자면 학생들이 이 뭐 수업을 듣고 공부를 하려면 사실 학술적 글쓰기를 많이 쓰게 되죠. 과제물도 많고 보고서도 많은데 이 보고서를 쓰다가 문제가 생긴다거나 좀 더 좀 뭐 완성도 높은 그런 보고서를 제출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저희 글쓰기 교실에 상담을 요청을 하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그 연구원 선생님들과 상담 디렉터 선생님들이 상담을 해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취업 시즌이 되게 되면 굉장히 많은 그 학생들이 자기소개서를 가지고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지금 주로 진행하고 있는 글쓰기는 그 양식은 대부분이 자기소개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아, 그래서 아, 실제로 우리 학교 학생들도 이렇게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있구나. 그리고 이 어려움은 사실 매우 몇 가지 것들, 몇 가지 것들만 조금 해결하고 지나가면 아, 사실 어려움들은 크게 해소가 되는데 하는 안타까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특강을 마련했고요. 이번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들 각자 지원 분야도 다르고 지원 회사나 또는 여러분들이 무엇을 앞으로 장차하려고 하는 일도 모두 다르겠지만 어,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진행 순서는 크게 세 가지의 흐름을 갖습니다. 아, 첫 번째는 자기소개서 십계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 그러면 사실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아, 초등학교 때는 안 썼겠군요. 중학교 때부터 늘 어딘가 새로운 집단에 소속되었을 때 늘 자기소개를 한 번씩은 해보고 또는 자기소개서를 한 번 정도는 써봤기 때문에 자기소개서가 무엇인지 모르는 학생들, 지원자는 거의 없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판단하건대 자기소개서에 관해서 특히 취업용, 지원용 자기소개서에 관해서는 상당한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열 가지 정도 한번 추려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아, 자기소개서를 제대로 쓰려면 준비가 제대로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대학교 일 학년 때 글쓰기 시간에 자, 글쓰기의 가장 기본적인 요건이 뭐였죠? 기억하시나요? 자기소개서가 아니더라도 글쓰기에서 가장 중요한 요건은 뭐였습니까?
자, 주제를 선정한 다음에 그 주제와 관련된 자료들을 얼마나 깊이 있게 탐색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글쓰기에, 그죠? 글의 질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일 학년 때 배우셨을 거예요. 자소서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자소서를 쓰려면 상당한 준비가 필요하고요. 맞춤형 작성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어, 자소서는 사실 사례 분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양한 그 사례들을 통해서 어, 우리들이 공통적으로 범하는 실수나 문제거리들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서 십 계명 첫 번째입니다. 자, 자기소개서는 일종의 간고등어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간고등어가 뭔지 아세요? 간고등어 뭔지 아십니까? 고등어 자반이 보통 간고등어죠. 그쵸? 고등어 자반은 어떤 걸까요? 자, 싱싱한 고등어를 먹기 어려울 때, 자, 소금에 적당히 절여서 저장성을 높인 다음에 두고두고 먹는 게 간고등어입니다. 근데 왜 자기소개서는 간고등어일까요? 간고등어는 여러분들 그 자취하시는 분들 또는 어머님 일을 많이 도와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맛있는 간고등어가 있습니다. 맛있는 간고등어는요, 소금도 적절해야 되고 수분도 적절해야 됩니다. 자, 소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사실 간고등어도 짜서 먹을 수가 없고요. 수분이 너무 지나치게 많으면 어떨까요? 저장성이 떨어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는 사실 있을 게 있어야 됩니다. 자, 자기소개서는 궁극적으로 특정한 독자를 상정하고 쓰는 글입니다. 그죠? 특정한 독자를 상정하고 쓰는 글이고, 나아가서 그 독자가 요구하는 바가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시면 반드시 있어야 할 것, 자기소개서가 반드시 갖춰야 될 것, 그리고 자기소개서에서 그다지 필요하지 않은 불필요한 것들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들도 쉽게 깨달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있을 걸 있고 남기고, 그러니까 필요한 건 남기고 불필요한 것 과감하게 버리는 것이 바로 자소서입니다. 자, 두 번째 자기소개서의 십계명입니다. 자소서에는요, 트렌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지원서 작성하시면서 각 회사들이 요구하는 자소서 문항 비교해 보셨나요? 자, 그 문항들이 사실 오 년 전과는 굉장히 많이 달라졌고요. 자, 기업들마다 굉장히 유사한 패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삼성이나 현대 같은 대기업은 뭐 배짜라 식이 올, 올 테면 오고 안 오려면 마라 라는 식인지 정말 제가 그 글쓰기 교실에 온 이래로 자소서 문항이 정말 안 변하더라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기업들은 해마다 아주 조금씩 자소서 문항들이 변해왔습니다. 자, 그것은 자소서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 그러니까 자소서를 통해서 읽어내려고 하는 내용들이 분명히 어떤 시류의 흐름과 흐름에 따라서 변화하고 달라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트렌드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트렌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적으로 역량입니다. 자, 과거에는 학벌이나 또는 어떤 자신의 전공이나 하는 것들이 충분히 일치하게 되면 사실 취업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자, 우리 학교 졸업생들도 취업 못하는 학생들이 꽤 많더라고요. 어, 한 학생이 글쓰기 교실을 찾아왔었는데 한 학생이 이런 말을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기가 사실 학교 성적도 좋다. 평량 평균도 좋고 그 다음에 자기가 스펙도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아, 공인영어 점수도 남달, 남부럽지 않다. 그런데 내가 벌써 이십 번째 자기소개서를 쓰고 있다. 자기는 도대체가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자기 이해할 수가 없어서 내 자기소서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글쓰기 교실을 찾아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이러한 취업난 속에서 자소서에 드러나는 어떤 트렌드적인 요소들을 간파하는 것도 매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로요, 많은 지원자들이 제대로, 그러니까 자소서를 쓰려고 하기보다는 무엇인가 좀 멋진 말, 그럴싸한 표현을 통해서 자소서를 포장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자소서를 읽는 사람은 여러분들의 동료가 아닙니다. 자, 이미 십 년 이상 회사 생활을 한 그야말로 어느 정도 산전수전 다 겪은 사십 대 초반 내지는 오십 대 초반 정도의 직장인이 읽을 거라는 거죠. 자, 몇 마디 그럴싸한 말로 그들을 유혹할 수 있다, 현혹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굉장히 오산입니다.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기업에서, 그러니까 뭐랄까, 회사 생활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자, 이제까지 학교에서만 있었고요. 학생들만을 상대하고 살아왔죠. 하지만 저도 자소서, 학생들이, 그 지원자들이 쓴 자소서를 읽다 보면, 아, 이게 정말 진지한 고민 속에서 나온 건지 대충 몇 개 뜯어다 붙인 건지 라고 하는 것들을 저도 가, 저 스스로도 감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소서는 절대 글빨이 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글빨은 좀 떨어져도 됩니다. 제대로 조금 어눌해도 돼요.
물론 기본적인 맞춤법이 제대로 안 돼 있다던가 아니면 표현이 너무 초딩 수준이다 라고 한다면 문제가 되겠지만, 자, 소설가나 작가, 저널리스트들을 뽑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문구 하나에 신경 쓰지 마세요. 문구 하나를 고치려고 신경 쓰지 마시고 진짜 진지한 내용성이 담겨 있는지를 고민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많은 학생들이 자소서를 쓰기 전에 제일 먼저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인터넷을 뒤집니다. 네, 요새는 또 다 스마트폰 시대이기 때문에요, 학생들이 시도 때도 없이 서핑을 하죠. 그렇죠? 자, 그래서 정말 인터넷상에서 구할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잡다한 지식과 정보들을 가지고 자소서를 쓰려고 합니다. 문제는 뭘까요? 당신이 볼 수 있는 정보는 나도 볼 수 있고요. 당신이 볼 수 있는, 당신이 접한 정보는 다른 지원자들도 모두 접한 정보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기 때문에 섣불리 인터넷에 떠돌고 있는 자료들을 활용해서 자소서를 쓰게 되면 그건 정말 망하기 십상인 그런 자소서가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소서는 결코 인터넷을 통해, 인터넷 서핑이나 인터넷 정보 검색을 통해서 작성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자, 자소서는 맞춤법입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면 많은 지원자들이 에이, 너무 비현실적인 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도 스스로 느끼실 거예요. 자, 자, 에이비씨라고 하는 세 개의 기업의 지원서를 제출하려고 하는데 사실 A 기업의 자기소개서를 굉장히 열심히 썼습니다. A 기업의 자기소개서를 열심히 썼고 그 썼기 때문에 B 기업이나 C 회사의 자소서를 제출하면서 그것들을 적당히 가져다가 순서를 바꾸고 회사명을 바꾸고 약간 짜집기 해서 B, B 회사와 C 회사의 자소서를 만들어서 제출을 합니다. 자, 워낙 그 지원 기간이 다 이렇게 몰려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것도 충분히 감안해요. 아, 그렇지만 실제로 타자가 제삼의 인물이 그 세 개의 자기소서를 읽었을 때 A, B, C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달라질 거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소서는 맞춤형으로 써야 됩니다. 자, 내가 A 기업, B 기업, C 기업의 자소서를 쓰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각각의 것들을 독립적으로 하나하나를 정성을 다해서 쓴다고 생각을 하셔야지. 자, 하나 잘 써놓고, 그죠? 심혈을 기울여서 웬만큼 잘 써놓고 그걸 적당히 짜집기 해서 B나 C나 계속적으로 아류를 재생산할 수 있다라고 믿으신다면 그것 역시 상당한 오해라고 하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아, 이거는 두말할 필요도 없이 학력이 지금 최근에는 취업의 보증수표가 되지 않고 있죠. 자, 우리 학교 졸업생들 정도면 상당한 고학력이고 굉장한 그 유수한 인재라고 하는 것들이 이미 졸업장을 통해서 입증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학력이 취업 보증수표가 되지 않는 그런 어떤 현실이 도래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가장 최악의 자기소개서는 뭘까요? 굉장히 무난한 자기소개서입니다. 자, 무난하게 쓰면 되지 않나요? 무난하게 쓰면 크게 뭐 흠잡힐 것도 없고 어, 무난하게 쓰는 게 가장 적절한 거 아닌가요? 라고 많은 학생들이 이야기합니다. 근데 문제는요, 자소서를 보는 시간은요, 한 자소서당 채 일, 이 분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자소서는요, 어떤 전공적인 지식을 얻기 위한, 내가 어떤 감동을 얻기 위한, 나의 어떤 필요와 목적에 의해서 진지하게 탐색해야 될 글이 아닙니다. 자, 지원자에 대한 아주 간단하면서도 아주 확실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훑듯이, 그죠? 한번 눈으로 훅 훑어보는 게 자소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난한 자소서는 절대 눈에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중간중간에 그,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키워드를 잘 만들어라. 핵심어를 잘 만들어서 그 핵심어들이 좀 돋보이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사실 무난한 자기소개서는 누구나 쓸 법한 키워드와 핵심어들을 가져옵니다. 도전, 열정, 성실, 글로벌 리더, 리더십, 뭐 이러한 키워드들은요. 자, 육십만 취업준비생들이 모두 사용하는 키워드이자 핵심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걸 적당히 짜집기 해서 나를 포장하겠다? 절대 포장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무난하게 쓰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이것도 망하기 십상입니다. 자, 단 무난한 자기소개서가 통하는 데가 있습니다. 어딜까요? 공기업입니다. 공기업은요, 무난한 자기소개서가 오히려 통합니다. 아, 공기업의 자소서를 써보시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지만요. 자, 공기업의 자소서 문항은 그야말로, 제가 그런 말 했다고 하지 마세요. 성의가 없습니다. <laughs> 자소서 문항 자체가 뭔가 이렇게 인재를 선발하겠다라고 하는 치열함이 없어요. 자, 십 년 전 자소서 문항을 그대로 반복하는 듯한 그런 무성의함을 보여줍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용도 특별한 것을 크게 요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무난한 자기소개서가 통하는 데가 있기는 있어요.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공기업에 지원한 건, 건 경우가 아니라면 무난함으로 승부를 볼 수 없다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요, 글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였죠, 여러분? 자, 일 학년 때 배웠던 거 한번 기억해 봅시다. 자, 글쓰기 시작할 때 제일 먼저 고려해야 할 세 가지 뭐였습니까? 주제, 화제, 아니 주제, 독자, 그다음에 뭐였죠? 목적. 세 가지였죠. 그죠? 자, 글쓰, 모든 글쓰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세 가지 요소는 주제, 목적, 독자입니다. 즉, 독자가 누구인가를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이 글은 인사 담당자가 읽습니다. 어머님이 읽는 게 아니에요. 동료가 읽는 게 아닙니다. 여자친구가 읽는 것도 아니죠. 자, 인사 담당자는 내 글을 어떻게 읽을까요? 자, 나는 좀 돋보이기 위해서 썼지만 인사 담당자는 결코 그렇게 판단하지 않을 가능성 상당히 높다는 거 기억하셔야 할 겁니다. 자, 아홉 번째, 모범 답안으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려고 하지 말아주세요. 자, 앞서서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글로벌 리더, 도전, 열정, 성실 너무나 뻔해서 그런 말들이 나열되고 있는 자기소개서는 사실 읽고 싶은 마음도 잘 들지 않습니다. 자, 모범 답안에서 오히려 좀 벗어나서 좀 더 내가 진지하고 내가 정말 열심히 이 글을, 자소서를 썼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죠. 자, 마지막으로요, 취미와 알바도 역량입니다. 자, 취미와 알바. 자, 사실 그 우리가 살아왔던 사회는요, 그다지 다양성이 존중되는 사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 초중고등학교 때 정말 순하고 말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해서 아마 이 자리에 모여 앉아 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별성이라고 하는 것, 각자의 어떤 차이나 특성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닦아온 스펙들도요, 다 비슷비슷해요. 자, 무슨 스펙이 있느냐라고 하면 꼼뜬 것 뭐예요? 교환학생, 뭐 영어 성적, 그 다음에 뭐 어느 정도 뭐 동아리 뭐 리더 뭐 이런 거. 그런 거 외에 스펙 있으신가요? 있은, 있는 사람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자, 그러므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끌어내야 됩니다. 자, 그런 것들이 매우 사소하지만 인사 담당자 눈에 번뜩 띌지도 모를 테니까요.